안녕하세요. 수학쌤 수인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얘에 대해서 알아보고 다음 시간에 삼각비 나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이라고 해서 넘어가지 말고 2차 함수 부분은 고등학교 1학년 때도 그대로 나오니까 꼭 알아두고 가도록 해요. 자, 지난주에 했으니까 까먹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이런 형태에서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런 모양에서 꼭지점이 뭔가요? 축의 방정식이 뭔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바로 알 수 있었어? 몰랐어? 몰랐지? 그럼 어떻게 썼어야 됐어요? 이 모양을 꼭지점을 바로 알 수 있는 모양으로 바꿨어야 됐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단계들을 거쳤었나요? 그죠? 뭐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간단하게 할게요. 첫 번째 단계, x 있는 애들끼리 묶어주세요. 그 다음에 뭐 1.5단계라고 했지만 만약에 x제곱 앞에 무언가 붙어 있으면 얘를 앞 x제곱 앞에 붙어 있는 요 계수 a로 묶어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뭐냐? 얘를 완전제곱식 형태로 만들어줬어야 됐죠. 완전제곱식 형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적당한 수를 더하고 뺐어요. 어떤 수를 더하고 뺐어요? 기억나요? 뭐 인수분해 공식 이용해서 상관없고요. 어떤 수를 더하고 뺐냐면 x 앞에 붙어있는 수의 절반, 반띵한 다음에 제곱을 한 만큼 더하고 뺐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가 뭐였어요? 마지막으로 완전 제곱식 형태로 만들어줬었다. 왜 이렇게 만들어줬었어요? 이 모양이 돼야지만 꼭지점이 뭐다? 꼭지점이 p, q, 축의 방정식이 뭐다? X는 p다 라고 바로 캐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때도 여기 들어갈 숫자가 뭐냐? X의 계수의 절반만큼 뭐 더하거나 빼거나 해줬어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는 예시 하나 보면서 기억을 되살려 볼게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연습 한번 더 해보는 거예요. 플러스가 더 편할 테니까 플러스인 걸로 할게. Y는 3x제곱 더하기 18x 더하기 31. 요거의 꼭지점이랑 축이 뭔지 알고 싶어. 이게 연습 문제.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꼭지점 축 알 수 있을까요? 몰랐지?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이 모양을 꼭지점을 구하기 쉬운 모양으로 바꿨어야 됐어요. 자, 그래서 그대로 해볼게요. 첫 번째 단계.
x 있는 애들끼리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1.5단계라면 1.5단계지만 예, 우리는 ax-p제곱, 이제 x-p제곱으로 묶어주고 싶기 때문에 x제곱 앞에 있는 요 3으로 괄호 안을 묶어줄 겁니다. 공통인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3으로 인수분해 묶어주게 되면요. 3x제곱에서 3 뺏어가면 x제곱만 남을 거고 18x에서 3을 뺏어가면 6x가 남을 거다라는 거 알 수 있죠. 내가 제대로 묶어줬나 라는 게 궁금하시면 여기 3을 다시 전개를 해서 이 위에 모양이 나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1.5단계까지 a로 묶어줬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단계 뭐다? 적당한 수를 더하거나 빼줘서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줬었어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수를 더하고 빼줬어야 됐을까요? 그죠? 우리가 지금 여기 상태에서 x제곱 더하기 6x 상태에서는 완전제곱식을 만들 수가 없어요. 적당한 수를 더해서 완전제곱식을 만들 건데 여기 더할 수는요. x의 계수 6을요. 반띵해서 제곱해서 해주시면 돼요. 6 반띵하면 3, 3을 제곱하면 9. 아, 여기서 9를 더해주면 여기 밑줄 친 부분이 어떻게 되겠다? 완전제곱식 형태로 묶어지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일단 어떤 식으로 묶어지겠어? 여기 들어갈 수는 x 앞에 붙어있는 숫자 6의 절반인 3을 넣어주면 됩니다. 원리대로 하셔도 되고요. 그럼 얘는 이렇게 묶어졌는데 이제 마지막 뒤에 뭐가 와야 될지 생각을 해야 돼. 우리가 이 1.5단계에서 2단계로 넘어왔을 때 억지로 9를 더해줬잖아. 그럼 이 위의 모양이랑 아래식이랑 똑같아지려면 억지로 더해주는 9만큼 그만큼 9를 또 빼줘야겠지요. 그래서 더하기 9 빼기 9를 했었어. 그래서 이제 뭐야? 이렇게 묶어줬으면 분홍색 물결 모양 부분을 이렇게로 묶어줬으면 나머지 남는 애들이 뭐야? 3 곱하기 9 얼마? 더하기 27, 미안, 3 곱하기 마이너스 9니까 빼기 27이겠죠? 빼기 27 뒤에 있는 더하기 31 얘만 남겠다. 요거 빼기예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묶어지겠다? 마이너스 27 더하기 31 하면 더하기 4 이렇게 묶어지겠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요 모양이 되면 y는 a, x-p제곱 더하기 q 이 모양이 되면 꼭지점 몇 콤마 몇이다?
부호 반대 마이너스 3, 그대로 4. 꼭지점은 마이너스 3, 4고요. 축의 방정식은 x는 마3이다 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지난 시간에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 모양의 그래프에서 꼭지점을 찾고 축의 방정식을 찾았었죠. 오늘은 여기서 꼭지점과 축을 찾는 게 아니라 꼭지점과 뭐 축 이런 부수적인 정보들이 주어졌을 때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 2차 함수의 식을 구해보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교과서 144페이지랑 비슷한 문제예요. 다 쓰진 않을게요. 말과 함께 들어주세요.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2차 함수 그래프가 있대요. 근데 얘 꼭지점이 2, 마이너스 3이고 점 1, 마이너스 5를 지난대. 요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때 우리가 궁금한 게 뭐냐? 얘 식이 궁금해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식을 어떻게 구하시냐? 이제 여기서 조건, 힌트가 중요합니다. 어떤 힌트가 있나요? 꼭지점이 2, 마이너스 3이다 라는 힌트랑 점 1, 마이너스 5를 지난다 라는 힌트 두 가지가 있어요. 딱 봐도 뭐가 더 중요해 보여? 꼭지점이 중요해 보이죠? 또한 복습할게요. 하도 많이 했지만 우리 y는 ax-p 제곱 더하기 q 얘 꼭지점은 몇 콤마 몇이에요? P, q다 라는 거 많이 했었죠. 그러면 꼭지점 p, q를 알면 이렇게 식을 써줄 수가 있겠네. 파란색 부분은 언제나 그랬듯이 풀이 부분입니다. 자, 문제에서 꼭지점이 2, 마이너스 3이래요. 2차 함수 그래프가. 그러면 예, 2차 함수는 어떤 모양이 될까요? P 대신에 2, Q 대신에 마이너스 3을 넣어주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주면 간단해요. 그럼 얘는 y는 a는 아직 몰라요. 꼭지점이 2, 마이너스 3이니까 p 대신에 2를 넣고 q 대신에 마3을 넣어서 이런 2차 함수 그래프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뭐만 구하면 돼? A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는지만 구하면 우리가 원하는 2차 함수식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꼭지점의 정보는 썼어. 아직 안 쓴 정보가 뭐예요? 점 1, 마이너스 5를 지난다 라는 정보입니다.
어떤 점을 지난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면 수학의 어느 부분이든 어떤 점, 뭐 동그라미 콤마 세모라고 할게요. 어떤 점을 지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 x의 뭐 동그라미, y는 뭐 세모를 대입해야 된다라는 걸 바로 떠올리셔야 돼요. 3, 3, 9 이런 구구단처럼. 그럼 여기 문제에서 힌트 뭐야? 점 1, 마이너스 5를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어찌하면 돼요? 우리가 방금 최대한 구한 요 식에다가 뭘 대입하면 돼? x에 얼마? x에 1, y에 마이너스 5를 대입하면 되겠다 라는 걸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대입할게. Y 대신에 마이너스 5는 a는 아직 몰라요. X 대신에 1 빼기 2 제곱 빼기 3 이렇게 대입을 할 수 있겠죠. 지금 y 자리에 마이너스 5, x 자리에 1을 넣었어. 그러면 요거 식을 풀면 a를 구할 수 있고 2차 함수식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천천히 따라오다 보면 할 수 있을 거야. 그럼 얘 1에서 2 빼면 마이너스 1일 거고요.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이다 라는 거 알 거야. 그럼 이 식은 어떻게 될 거야? 좌변 우변 바꿔서 쓸게요. 여러분 보기 편하게. A 곱하기 1, a 빼기 3은 마이너스 5다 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a는 얼마겠어요? 마이너스 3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플러스 3이 될 거고 마이너스 5 더하기 3은 마이너스 2다 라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2차 함수식은 어떻게 된다? Y는 a, x 마이너스 p 제곱 빼기 3이 될 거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A가 마이너스 2라는 거 알았으니까 a 빈칸 채워졌잖아. 여기서 끝내면 될까? No, 안 돼요. 왜? 우리는 이렇게 평평한 식, 묶어져 있는 식이 아니라 이런 평평한 식을 원해. 그러면 얘 전개하면 돼요. 괄호 풀어주면 바로 끝나는 일입니다. 그럼 얘 전개 한번 해볼게요. 많이 해봤겠지만 괄호 풀 때는 x-2제곱 인수분해 공식, 아니 곱셈 공식 이용해도 상관이 없고요. 얘는 x-2를 두 번 곱한 거잖아. 이렇게 일일이 전개를 해도 바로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해보시면요. 얘는 마이너스 2, x제곱 빼기 4x 더하기 4 이렇게 풀어줄 거고 얘는 끝까지 전개해주는 거야. 별다른 거 아니야. 마이너스 2를 얘, 얘, 얘 다 곱해줘서 전개를 해주면 마이너스 2x제곱 마마뿔 248x 마뿔마 248 빼기 3이 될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Y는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8x. 그냥 이 위에 써도 보이겠지? 빼기 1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8x 빼기 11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끝! 이게 설명하고 계산하느라 오래 걸린 거지 하는 방법은 그냥 상관없대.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꼭지점이라는 힌트를 이용해서 기본 세팅식을 만들고 점을 지난다 해서 대입을 해서 완성 A를 구한 다음에 괄호 풀면 끝입니다. 약간 밥 아저씨 같니? 오늘의 과제입니다. 레벨 1 제일 쉬운 단계 문제는요, 요겁니다. 이거 선택하셔도 되고요. 레벨 2 여기까지 푸셔도 돼요. 레벨 3 여기까지 풀어도 되고 레벨 4는 여기까지 풀어도 돼요. 이번에는요, 선택이 아닙니다. 선택 말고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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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풀 수 있는 사람. 이 말이 뭔 얘기인지 알죠? 레벨 2는 요거 두 개 풀어야 되는 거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